소량의 혈액으로 바이러스나 세균 감염 여부를 십 분 만에 진단할 수 있는 미세 칩이 개발됐습니다. 상용화될 경우 코로나십구 환자 선별 등을 개선해 확산을 막는 데 큰 도움이 될 전망입니다. 이현진 기자입니다.
국내 연구진이 개발한 머리카락 굵기의 미세한 관으로 만들어진 바이오 칩입니다. 여기에 소량의 혈액을 투입하면 바이러스나 세균 감염 여부를 단 십 분 만에 진단할 수 있습니다. 바이러스나 세균이 몸속에 침투하면 혈관 벽에 달라붙는 백혈구 숫자가 급증한다는 점에 착안해 혈액 속 백혈구의 위치와 움직임 등으로 감염 여부를 신속하게 진단하는 원리입니다.
혈관과 그다음에 면역세포와의 상호작용을 저희가 모방을 했기 때문에 어, 기존의 방법보다 훨씬 더 간단하고 또 빠르게 조기에 이제 감염 여부를 이제 측정할 수 있다.
특히 병에 걸린 지 몇 시간 되지 않은 감염 극초기나 잠복기 환자들도 이 칩으로 감염 여부를 진단할 수 있어 문진이나 체온 측정에 의존하고 있는 현행 코로나십구 환자 선별 방식도 크게 개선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. 연구진은 이 같은 실험 결과를 토대로 조만간 국내 대형 병원과 공동으로 본격적인 임상에 착수할 방침입니다. 이번 연구는 국제학술지 바이오 센서스 앤 바이오 일렉트로닉스지에 온라인으로 공개돼 출판을 앞두고 있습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이현진입니다.